안녕하세요. 한자 천재 윤쌤입니다. 망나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 망나니를 한자어로는 회자수 또는 도부수라고 하기도 합니다. 여기를 보시겠습니다. 회자수. 이 회는 끊을 회자입니다. 끊을 회. 어떤 물건을 끊는다든가 사람의 목을 벨 때도 끊는다고 이야기할 수 있죠. 회자. 그러면 무기예요. 무기. 무기인데 어떤 무기냐? 사람을 죽일 때 사용하는 무기, 또 전쟁 때 사용하는 무기. 그런데 이 회자는 어, 삼국지에 나오는 관우가 사용하던 청룡언월도와 비슷한 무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 수는 사람을 뜻합니다. 사람. 또 어떤 기술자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회자수 그러면은 회자를 사용하는 사람 그런 뜻이죠. 또 도부수라고 하기도 합니다. 도부수, 칼도 도끼부, 손수 그러면 칼과 도끼를 사용하는 사람. 그러면 여기에서도 이 수는 어떤 사람을 뜻합니다. 칼과 도끼를 사용하는 사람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이 망나니의 어원은 이렇습니다. 망나니의 어원은 막나니입니다. 망나니. 그런데 이 막은 막말할 때 쓰는 이 막입니다. 앞에 나오는 막. 그리고 또 나니는 못난이 할 때 쓰는 말 중에서 뒤에 나니, 그래서 막나니 이렇죠. 여기에서 이 이는 또 어떤 사람을 이야기해요. 어떤 사람. 어떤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막나니가 됐는데 이 막나니가 어, 시간이 지나면서 음운 변화를 일으켜서 망나니 이렇게 발음을 하면은 더 쉽게 발음이 되겠죠. 그래서 이 망나니는 아주 막대먹은 사람이다 그런 뜻입니다. 막대먹은 사람이다. 그런데 이 망나니는 참수형을 집행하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참수형. 참수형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참수형, 벨참, 머리수, 형벌형. 그러니까 사람의 머리를 베는 형벌. 그런데 여기서 머리는 어, 목을 베면은 자동적으로 머리가 베어지겠죠. 그래서 사람의 머리를 베는 형벌이다 그런 뜻인데, 형벌 중에서도 가장 무거운 형벌입니다. 참수 이외의 사형 방법까지 통틀어서 말할 때는 처형인 또는 사형집행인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살인이라는 부담스러운 일을 맡고 있는 매우 꺼리는 직업이었습니다. 사람의 목숨을 끊는 일인데다가 사형수나 중죄인 중에서 뽑아 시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전쟁 때도 아닌데 사람이 사람을 합법적으로 죽이는 행위가 바로 사형이지요. 계속 논란이 되어왔던 사형제도가 우리나라에서도 머지않아 폐지될 것 같기도 합니다. 대한민국은 현재 사형을 집행한 지, 사형을 집행하지 않은 지 오래되어서 국제적으로 사실상 사형제 폐지 국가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나라 형법에는 아직도 사형이라는 형벌이 있습니다. 조선시대의 사형은 목을 매는 교수형과, 교수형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교수형, 목멜교, 머리수, 형벌형. 그러니까 여기서 수는 머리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목이라고 생각해도 돼요. 목. 그래서 사람의 목을 이 뭐 줄 같은 걸로 얽어매 가지고 죽이는 형벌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나마 신체를 온전히 보존할 수 있는 교수형에 비해서 참수형은 매우 무거운 형벌이었습니다. 어, 우리말에 이런 말이 있죠. 효경에 나오는 말이기도 합니다. 신체 발부 수지 부모라, 불감회상이면 효지 시하라. 몸과 털과 살간 모든 것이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것이니 우리 몸을 훼손하지 않는 것이 효의 시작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죽더라도 자기 몸을 온전히 보존하고 죽어야지 목이 떨어져서 죽는 거는 불효 중에서도 아주 불효다. 그런데 옛날에 중국이나 우리나라에서는 죄 중에서도 불효를 가장 으뜸되는 불효로 생각을 했습니다. 조선시대 망나니는 원래 사형수들이었습니다. 망나니는 사람들의 목을 단칼에 베어야 합니다. 만약에 단칼에 베지 못하면 사형수들이 매우 고통스러워하기 때문입니다. 조선시대 사형수들만이 망나니 일을 전담한 것은 아니지만 여러 가지 기록들로 볼 때 적어도 조선 후기에 망나니 일을 한 집단은 사형수였음이 틀림없습니다. 승정원 일기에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왜 사형수들이 망나니가 되는 일을 자원했을까요? 이것은 말할 필요도 없이 언제 죽을지 모르는 죽음의 공포에서 벗어나서 자신의 목숨을 보존하기 위한 불가피한 선택이었습니다.
망나니가 된 자는 사형에서 감형되었습니다. 그들은 감옥에 머물면서 사형 집행이 있을 때만 눈 딱 감고 칼을 휘두르면 되는 일이었습니다. 전쟁과 같은 특수한 상황에서는 예를 들어서 어, 적진을 앞에 두고 병사들이 도망을 하거나 적군과 내통하다가 걸렸을 경우에는 사기 진작과 또 내부 기강을 바로잡기 위해서 지휘관이 직접 칼로 죄인의 목을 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망나니들은 어떤 대접을 받았을까요? 비록 상대가 죄인이라고 해도 살인을 직업으로 삼는 만큼 망나니는 사회에서 아주 천시되고 멸시되었습니다. 교수형이나 사약, 여기서 말하는 이 사약은 어, 옛날 왕조시대에 왕족이나 관리들 또는 사대부들이 죄를 지었을 때 임금이 내리는 극약입니다. 군문에서의 참수형 등은 직업이었으나 이들 역시 좋은 취급을 받지 못했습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정신병에 대한 이해가 극도로 부족했던 전근대 사회에서는 망나니들의 이런 가슴 아픈 사연을 망나니들의 천성인 것처럼 매도하고 마치 망나니들이 사람이 아니기라도 한 것처럼 천시하고 멸시했습니다. 구독을 꾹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사형제가 존재하는 대다수 국가의 대부분의 망나니의 경우 알코올 중독이나 약물에 빠져서 심하면 자살까지 하는 등 아주 정신적으로 후유증을 앓는 경우가 매우 많다고 합니다. 망나니들도 분명히 우리 사회의 구성원인데 이 사형제도의 피해자들 중의 일부이기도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